200만 구독자를 보유한 인기 유튜버이자 인기 여성 BJ인 양팡의 한 열혈팬이 별풍선 환불을 요구하며 투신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지금 양팡과 열혈팬 사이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아프리카TV에서는 자신들이 좋아하는 BJ를 후원할 수 있는 별풍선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 별풍선을 가장 많이 선물한 상위 20명의 팬들을 열혈팬이라 부릅니다. 통상 인기 BJ들의 열혈팬의 경우에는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의 별풍선을 쏘는 큰손 열혈팬들도 다수 존재합니다. 그런데 아프리카TV의 인기 여성 BJ 양팡의 한 열혈팬이 천호대교에서 투신 자살을 시도했다는 소식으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BJ 양팡의 열혈팬으로 알려진 사람은 양팡에게 3천만 원을 쏘았는데 BJ 양팡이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아 천호대교로 갈 예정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열혈팬에게는 통상 소원권이라는 것을 부여받는데 쉽게 말해 자신이 좋아하는 BJ에게 한 가지 소원을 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이 열혈팬은 양팡에게 식사를 하자고 했으나 양팡이 이를 거절했고 이로 인해 열혈팬은 금전적 피해보다 약속 이행을 하지 않아 배신감과 상실감이 매우 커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자 천호대교로 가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알게 된 119에서는 유치 추적으로 열혈팬을 추적하게 되지만 이에 개의치 않고 엄마, 누나, 미안해라는 유서와 같은 자필문을 마지막으로 남기고 휴대전화를 꺼버렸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열혈팬은 구조대에 의해 구조되었고 가족들에게 인계되어 집에서 보호 중인 것으로 확인되어 BJ 양팡 열혈팬 투신 사건은 일단락되었지만 이와 관련하여 입장을 밝힌 BJ 양팡은 식사 제안을 들은 적도 들어줄 이유도 없다고 밝히며 방송에서 별풍선 후원을 유도한 적도 전혀 없음을 덧붙였습니다. 의도를 가지고 별풍선을 쏘는 열혈팬과 소원권을 사용한 열혈팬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BJ, 누구의 잘못인가요?